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이경주 천삼백 미터 달리기 시작하는 열한 마리의 말들입니다. 뒤쪽에서는 일 번 영광의 퍼스트와 이 번 애니싱스, 그리고 십이 번 비케이 마론이 뒤쪽에서 출발하는 현재 삼 번 로드투워리어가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. 유현명 기수와 두 번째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는 삼 번 로드투워리어, 이번 경주도 두 번째입니다. 뒤에서는 사 번 글로벌 스퍼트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두를 뒤쫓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는 팔 번 해랑영웅 김혜선 기수와 함께 달립니다. 십 번 레전드맨 김호수 기수와 바깥쪽에서 선두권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. 곡선주로로 진입하는 현재 삼 번 로드투워리어가 선두 잡고 있습니다. 그렇게 멀지 않은 차이 사 번 글로벌 스퍼트 서승훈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있고 십 번 레전드맨 김호수 기수와 함께 바깥쪽으로 돌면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안쪽에는 일 번 영광의 퍼스트 진겸 기수와 함께 선두권 그룹을 따라붙고 있고 바로 옆에 팔 번 해랑영웅 김혜선 기수와 함께 달립니다. 구 번 투데이퀸도 모준호 기수와 함께 선두권을 따라잡고 있습니다. 마지막 코너 지났고 이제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. 삼 번 로드투워리어 유현명 기수와 함께 선두, 뒤쪽에는 사 번 글로벌 스퍼트가 스퍼트를 내보고 있습니다. 서승훈 기수와 함께 달리기 시작하는 글로벌 스퍼트, 그리고 안쪽에는 일 번 영광의 퍼스트 진겸 기수와 함께 선두를 뒤쫓는데 아직까지 삼 번 로드투워리어가 유현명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계속 잡고 있습니다. 얼마 남지 않은 직선주로에서 여전히 삼 번 로드투워리어 여유있게 유현명 기수와 계속해서 단독 선두로 도약하고 질주를 이어나갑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선두를 잡고 있는 삼 번 로드투워리어 그대로 결승선까지 가장 먼저 도달했습니다. 이어서 사 번 그리고 팔 번이 들어옵니다. 맹렬한 기세로 달렸습니다. 로드투워리어가 유현명 기수와 함께 우승을 차지하면서 통산 두 번째 경주만에 감격의 첫 승을 거둡니다. 삼 세 수말 삼 번 로드투워리어 유현명 기수와 함께 이번이 두 번째 호흡, 자신의 두 번째 경주기도 합니다. 여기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첫 승을 가져갑니다. 삼 번 로드투워리어가 우승, 사 번 글로벌 스퍼트 서승훈 기수와 함께 두 번째로 결승선 통과했고 세 번째로는 팔 번 해랑영웅이 김혜선 기수와 함께 들어왔습니다.